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상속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요, 이 상태로 가게 된다면은 여당과 야당이 합의점을 찾을 것 같습니다. 바로 상속세 개편안인데요. 바로 배우자한테 전체 상속재산을 뭐 십조 원을 주더라도 배우자한테 상속하면 상속세가 한 푼도 발생하지 않는 이 법안이 아무래도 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중에 상속세가 절세되느냐? 그것은 절대 아니죠. 어떻게 보면요, 언발의 오줌 누기, 그러니까 미봉책이 될 수 있고, 나중에 그것만 기다리다가는요, 그러니까 배우자한테 상속하면 상속세가 없다고 그냥 손 놓고 기다리다가는 나중에 상속세라고 하는 엄청난 쓰나미, 상속세 핵폭탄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세 개편안에 대해서 여당이 들고 온 카드가 있죠. 배우자한테 상속했을 때는요, 전체 상속재산에 대해서 상속세를 전액 면제해 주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만시지탄이 아닐 수는 없습니다만은요, 늦게나마 그래도 배우자라고 하는, 부부라고 하는 사람은 부부 경제 공동체니까 왼쪽 주머니에서 오른쪽 주머니로 돈이 이동했다고 해서 상속세를 과세하는 것은 전 세계 나라 중에서요, 우리나라랑 몇 개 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는 가렴주구인데요. 바로 여기에 대해서 야당 대표가 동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과될 법안에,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처럼 배우자한테 상속 시 상속세가 한 푼도 발생하지 않을 전망이 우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동안 야당에서는요, 일괄공제 오억 원에서 팔억 원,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 오억 원, 최소 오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만 소폭 인상하는 안을 계속 견지했는데, 하루아침에 야당 대표의 말 한마디로 이렇게 배우자한테 전재산을 상속하더라도 상속세가 없게 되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우리나라의 정치의 현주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냐면요, 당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대표의 말에 따라서 막 움직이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급변하고 있다, 굉장히 다이나믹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한편으로는 또 황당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 상태로 잠잠하게 간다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여당하고 야당이 동의를 했기 때문에, 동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배우자한테 상속했을 때 상속재산은, 상속재산에 대해서 상속세는 한 푼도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대한민국이 현재 요동치고 있습니다. 탄핵 정국과 관련돼서 인용이니 기각이니 아니면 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지금 그 엄청나게 부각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들이 만약에 어떤 방향으로 흐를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안 좋게 아니면은 뭐 보다 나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 원하지 않는 방향, 각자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는 제가 볼 땐 이 상속세 개편안도 동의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의를 하든 안 하든 관계가 없습니다. 동의를 하더라도 나중에 상속세의 쓰나미를 피할 수 없고요. 동의를 안 하더라도 마찬가지 지금 현행대로 유지한다면 마찬가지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어쨌든지 간에 부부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이념을 실현시킨 것에 대해서는 환영하는 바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개정안이 상속세 절세에 도움이 될까요? 일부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도움이 별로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요, 상속인으로 배우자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들만 있다. 그렇다면 이것은 도로아미타불이죠. 도로묵이 되겠습니다. 아무런 쓸데없는 개정안이 되겠습니다. 물론 상속인으로 배우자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요, 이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 만약에 부부가 나이가 들어서 백년 해로 하다가 남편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아내도 좀 이따 죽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 보면은 잠깐 그 경유하는 것에 불과하다. 결국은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특히 부부의 나이 차이가 별로 없거나 혹시라도 살아있는 배우자가 나이가 더 먹었다 이랬을 때는요, 바로 상속 발생 이후에 또 다른 상속이 일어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효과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령 자산가 남편이 구십 세를 살다 죽었습니다. 근데 아내 나이, 아내의 나이도 구십 세입니다. 아니면 자산가 남편이 구십 세에 죽었는데 아내 나이가 더 많습니다. 구십오 세입니다. 이렇다면은요, 상속은 곧바로 또 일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산가 남편의 상속으로, 사망으로 상속이 발생되어도 상속세는 당장 없습니다. 언발의 오줌 누기죠. 하지만 바로 아내가 사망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배우자 공제를 삼십억 원까지, 현행 삼십억 원까지 받을 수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배우자가 없으니까요. 그러니 최악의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더 나쁜 결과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한테 전재산을 상속한다. 그러면 상속세가 없으니까 손 놓고 있다. 이랬다가는 큰 코 다치게 됩니다. 물론 배우자한테 상속 시 브릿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세 없이 이동했다가 다시 배우자가 그 증여를 한다든가 이런 방법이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산가인 남편이 먼저 증여 전략을 세워, 세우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당연히 배우자가 하는 것보다는 자산가인 남편이 먼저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아, 배우자한테 상속재산 넘어갔을 때 상속재산, 상속세가 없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다. 이것은요, 정말로 어떻습니까? 가렴주구 세상에서 수주대토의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홀로 된 배우자는 상속세 후폭풍이 엄청납니다. 상속세 핵폭탄, 수소폭탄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산가 남편이 사망을 한다. 그러면 배우자 공제를 최대한 받고 절세할 수 있는 전략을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가 남편의 상속재산이 이백억 원입니다. 그런데 배우자 공제를 얼마를 받을까? 이게 중요하죠. 이백억 원을 전부 다 받는다면 상속세는 없지만 나중에 배우자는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황금비적으로 배우자 공제를 어느 정도 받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일괄공제 오억 원, 그 다음에 순금융재산공제 십억 이상 예금을 했다든가 금융기관에 예치한다면 그 이억 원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키포인트는 배우자 공제를 얼마큼 해가는 거냐, 해야 되느냐, 이것이 바로 상속세 절세 전략의 중요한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산가 남편이 죽기 전에 먼저 증여 전략, 상속세 절세 전략 이런 것들을 먼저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바로 사망이 임박했다, 그 다음에 사망했다 이랬을 때는 그 안에서 가장 최선의 선택을 선, 선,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콘스탄트 김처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가 이북으로 판매 중입니다. 달랑 팔천오백 원이죠. 점심값도 안 됩니다. 투자해볼 가치 있다고 보지 않으십니까? 자, 그렇다면요, 제가 한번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만약에 자산가 남편이 이백억을 놓고 죽었다 이랬을 때 상속세에 대해서 여러 각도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세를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보라색 화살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백억 원 상속재산에서 일괄공제 오억 원, 순금융재산공제 오억 원, 그 다음에 배우자 공제 현행대로 삼십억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과세표준은 백육십삼억 원이고요. 그 다음에 상속세는 칠십육억 구천만 원을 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배우자가 삼십억 원 공제 받았으니까 삼십억 원으로 상속세를 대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녀도 사십육억 구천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상속세를 내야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기본적으로 배우자는 재산이 없으니까 배우자 사망 시에 상속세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가 즉시 사망을 한다, 아니면 십 년 뒤에 사망하더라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그 상속세는 칠십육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부담해야 되는 것이 사십, 그 중에서 사십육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배우자 공제를 오십억 원을 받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상속세는 육십육억 구천만 원 나옵니다. 하지만 오십억 원 받은 배우자가 오십억 원으로 상속세를 대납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배우자는 상속재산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십육억 구천만 원이라고 하는 상속세를 내야 되겠죠. 결국 배우자가 상속 후 즉시 사망하거나 십 년 뒤에 사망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상속세는 육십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십억 원 정도 더 세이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 공제 오십억 원 받는 게 더 낫겠죠. 하지만 세 번째 방법을 좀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 공제로 육십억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요, 상속세는 육십일억 구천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이랬을 때 육십억 전체를 배우자가 대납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녀는 일억 구천만 원만 상속세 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상속 후 배우자가 즉시 사망, 십 년 뒤 사망하더라도 상속재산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상속세는 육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최초 대비해서 십오억 원을 절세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은요, 이번에는 최적 방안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백억 상속재산을 놓고 도, 돌아가셨습니다. 자, 배우자 공제로 육십일억 삼천만 원만 딱 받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상속세는 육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거의 비슷하죠, 배우자 공제랑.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가 상속세를 다 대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자녀는 상속세 한 푼도 내지 않고 또 배우자는 상속재산이 한 푼도 없겠죠. 대납했으니까. 그러니까 배우자가 나중에 사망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그 상속세는 육십일억 이천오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초 대비 칠십육억 구천만 원 대비해서 십오억 원 이상, 십오억 칠천오백만 원, 육천오백만 원 더 많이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콘스탄트 김이 제시하는 최적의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백억 원을 놓고 죽었는데 이백억 전체를 배우자가 받는다. 이랬을 때는 문제가 됩니다. 비록 당장 상속세는 없을지라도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배우자가 즉시 사망하게 된다면 구십일억 구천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상속세를 내야만 됩니다. 그리고요, 기본적으로 아, 요거는 그, 그것이 아니죠. 구십일억 구천만 원이라고 하는 상속세를 내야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배우자가 즉시 사망하지 않고 십 년 뒤에 사망한다. 근데 상속재산이 이백억 받은 것이 상속세는 안 냈지만 매년 사 퍼센트로 인상한다면 나중에 그 배우자 사망 시 상속세는요, 놀랍게도 백사십억 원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다면은요, 본다면은 구십일억 구천만 원에서 백사십억 원이라고 하는, 최대 백사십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상속세를 부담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적화 대비해서 어떻습니까? 팔십억 원 가까이 더 많은 상속세 폭탄을 맞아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신경 써가지고 배우자 공제를 일가공제 오억 원하고 순금중재산공제 이억 원, 칠억 원을 뺀 백구십삼억 원을 받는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상속세는 당장 없겠지만요, 나중에 즉시 배우자가 사망하게 된다면 팔십팔억 사천만 원의 상속세를 피할 수 없고요. 십 년 뒤 사망하게 된다면 백삼십오억 원의 상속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십팔억 사천만 원에서 백삼십오억 원의 상속세를 피할 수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최적화 방안, 그러니까 육십일억 삼천만 원의 배우자 공제를 받은 것 대비해서도 마찬가지로 최고 칠십억, 칠십억, 칠십억 이상의 엄청난 손해가 발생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산가 남편이 사망하기 전에 절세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고요. 그럴 시간이 없었, 없었다. 그렇다면 배우자가 다 받는 경우 상속세를 당장 피하려고 한다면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적화 방안, 그러니까 상속세 대납할 정도로만 그 배우자 공제를 최대한 받아서 배우자의 상속세를 없애고 그 다음에 자녀들의 이 차 상속세를 피하는 방법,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우자는 최적의 환금비로 상속재산을 받으면서 배우자 공제를 하고 나서 상속세를 전부 다 대납한다면 자기 재산이 없으니까 최고의 절세 전략이 되겠습니다. 물론 사전증여 전략 등의 절세 전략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조금만 신경 쓴다면요, 엄청난 수십억 원의 재산을 줄일 수가 있고 상속재산을 줄일 수가 있, 그 상속세를 줄일 수 있으니까 재산을 반대로 불릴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죠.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절세 전략하고요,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 Next Generation Plan을 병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뭐 삼 대, 삼십 대까지도 백 년 대계, 천 년 대계, 만년 대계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엄청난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아니면 뭐, 뭐 종합소득세, 건강보험료 엄청나게 줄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미래가치로 수백억, 수천억, 수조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콘스탄트 김과 적격 컨설팅을 받아서 절세 컨설팅을 받았어요. 상속 증여 전략 및 그 다음에 엔지피 플랜으로 자손만대 상속세 부담에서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달 동안 무료 엔지피 플랜에 대해서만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무료 컨설팅 받으시고요. 엔지피 플랜 실행하는데 법인 설립부터 자산 운영, 법인 운영, 전반적인 거, 절세 전략, 그 다음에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운영 전략, 자산관리, 그 다음에 재무설계 모든 것을 제가 다 완벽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니요. 반드시 상속세 개편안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된다 하더라도 계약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계약이 아닐 수가 있겠습니다만은요. 만약에 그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손 놓고 있는 사람한테는 정말로 최악의 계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배우자한테 상속재산이 넘어갔을 때 상속세가 한 푼도 없다고 해서 손 놓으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셔서 절세 컨설팅, 엔지피 플랜 동시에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